네, 안녕하세요. 부낌의 최필주입니다. 네, 오늘은 이게 약간 급조한 컨셉이라서 조금 이상하기는 한데 술을 먹으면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십니까. 건설사 개발 직무 합격한 최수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건설사 영업 직무에 합격하게 된 김종수라고 합니다.
이제 자기 자존감이 엄청 높고 나는 완벽했다라는 주의의 <laughs> 수현 씨와 그 다음에 늘 좀 진정성으로 밀어붙여 주시고 있는 네, 종수님과 오늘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술 한잔 하시죠. 네. 제가 요즘에 제일 좋은 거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는 것 같아요. 어릴 때 이제 연예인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누나가 이제 야, 너는 얼굴 때문에 안 돼. 이렇게 해서 제가 연예인처럼 이렇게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거의 4분의 3을 주셨네요.
<laughs> 이게 안 보여가지고.
<laughs> 네네.
좋아하는 형이니까.
네. 네.
네네. 합격하고 뭐가 제일 좋으셨나요?
소속감이 생겼다는 거?
저는 더 이상 자소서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그 해방감이 좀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
건설사 영업직으로서의 포부, 건배사 하고 싶으면 건배사로 하셔도 되고. 이제 앞으로 또 근데 건배사를 많이 할 거니까.
음, 진짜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최근에,
원래 건배사는 준비했을 땐 절대 안 시켜요. 오늘은 내가 이상하게 생각을 안 했는데 그때만 시키거든요.
최근에 뭐 하신 거 있을까요?
아, 이러면 이제 임원들이 야, 쟤 빼라.
아, 예, 제가 준비한, 진짜 너무 생각이 안 나는데, 만약에 한번 추천해 주실 수 어떻게 있을까요?
어,
대한민국 영업직무 이래서 되겠습니까?
<laughs> 제가 지금 최근에 이제 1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네.
제가 영업 직무인 만큼 3,000세대 이상의 아파트를 수주해 보겠습니다. 최고의 하면 신입사원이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최고의, 맞아. 신입사원 밑잔을 깔아앉지 안 깔아앉지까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되지만 오늘 또 약간 그런 자리는 또 아니니까.
일단,
평소랑 좀 다르시네요.
네? <laughs> 아, 평소에 굉장히 엄청 친절하고 약간.
<laughs> 근데 요새는 부어라 마셔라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 들었었는데 그 정도는 아닐까요?
저희 때도 사실 안 먹는 애들은 안 먹었어요. 성장을 하려면은 당연히 사수들이랑 친해야 되고 본인이 돈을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공짜로 알려주는 거란 말이야. 그럼 그 호의를 진짜 호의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정말 친한 동생이야. 그러면은 하나를 알려줄 거를 3개, 4개 알려주겠지. 근데 그러면 또 술자리가 많아질 수밖에 없고, 건설사는 좀 승진이 중요한 문화이기 때문에 인센티브가 제한적이잖아요. 연관된 팀들끼리도 술을 많이 마셔요. 내가 수주 잘 하려면 견적 잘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견적팀이랑도 좀 친해지면 더 좋고, 그 다음에 내가 기술을 업무를 한 거 아니기 때문에 계속 물어볼 거란 말이야. 야, 이거 공사비가 지금 평당 500만 원 나왔는데 토목을 바꿨을 경우에 줄어들 수가 있을까? 혹은 내가 어떻게 생각해 도급 단가를 조금이라도 줄이려면은 어떤 걸 협의를 기술적으로 해야 될까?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이 진짜 바빠 죽겠는데 우리가 애초에 부서가 다른데 내가 알려주는 거에 대해서 친절하게 알려줄 시간도 없고 알려줄 필요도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계를 조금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좀 더 술자리를 많이 갖는 경우들이 있죠. 일을 약간 더 잘하는 사람일수록. 건배사 생각했을까요? 솔직히 이 정도까지 우리 말한다. 네.
회사의 목표가 매출 2조 원과 신용등급 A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제 매출 2조 원 하면 신용등급 A로 이제 해주시면은
아, 야, 약간 열심히 하는 사원과 진짜 잘하는 사원. <laughs> 이거 하면 근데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음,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네.
매출 2조 원!
신용등급 A!
신경
와. 근데 그건 진짜 내가 신입사원들이 보면은 좀 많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얼마 전 충주님 영상 보니까 있더라고요. 청바지 이런 거 절대 하지 마라. 이미 너무 많이 익숙한 식상한 멘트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연초에 다들 승진을 많이 하니까 그때 좋은 멘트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임은 갔습니다를 약간 패러디를 했어요. 아, 임은 갔습니다. 새로운 팀장님이 오셨습니다. 나의 정드님은 가셨지만 그분의 앞날에 축복이 가득하길 기원을 해봅니다. 아, 임 하면 갔습니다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한번 했었는데 이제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이게 근데 그 당시에 임원분들이 진짜 엄청 좋아하셨어요. 야, 역시 건배사 하면서 이제 엄청 좋아하셨고 진짜로.
어,
아, 이거 진짜 약간 내 비밀의 무기인데 학생들한테는 1학년 때부터 취준을 해라.
음,
자기 직무를 찾고 좋아하는 걸 찾아야 된다. 그 얘기를 많이 했고, 입사와 동시에 어떻게 보면 뭐 퇴사를 하라는 게 아니라 퇴사를 준비를 해야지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을 하고 역설적으로 회사에서 잡고 싶은 사람이 되고, 지금부터 내 역량을 계속 계속 갈고 닦아야지 나중에 후회를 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건 진짜 나중 되면 정말 아예 답이 없으니까 너무 또 새내기들한테 지금 퇴사를 생각을 하라고 이게 준비를 하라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저는 여기 직장에 뼈를 묻을 거기 때문에
그 생각을 하면 회사에서 나가라. 회사가 나를 필요로 해야지 있는 거긴 하거든요. 본인들이 직장인이 아니라 직업인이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전문성을 가지고 계속 전문성을 계속 높여갔을 때 같이 지낸 사람들이 다들 나로 인해서 돈을 벌고 행복해지고 해야지 직장인으로서 얻을 수 있는 만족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뭐 궁금한 점?
영업 쪽 혹은 개발 쪽에 입사를 하면은 저희 과 말고도 부동산학과 혹은 도시공학과 이렇게 많은 과들이 있을 텐데 거기서 건축공학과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연관을 시공사랑 연관이 있지만 큰 연관을 가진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러한 지식적인 부분이나 부족한 점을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저는 거의 매일 약간 업무 일지를 적었어요. 막내가 이제 자금 집행을 많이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모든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한 법적인 근거들을 다 정리를 했었거든요.
네.
지금의 저를 약간 있게 해준 가장 큰 변별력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선배들이 알려줄 때 다 메모하고 또 책도 만들게 해줬었고 가장 도움이 되지 않았나. 네.
이제 좀 생활적인 측면에서 이것만큼은 꼭 하지 마라 같은 게 있나요?
네. 저축은 꼭 하지 마라.
저축이요?
네. 저희 유튜브를 지금 하나도 안 보셨다라는 게 좀 티가 나는데, 저는 이제 경험, 노하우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사업을 10개 해본 개발팀 직원이랑 1개 해본 직원이랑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아, 투자.
그 투자에 대한 경험도 은행한테 주도권을 준 사람이랑 저축을 해서 계속 그렇게 지낸 사람이랑 내가 목돈을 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공부한 대로 투자를 했는 사람이랑은 3년, 4년이 지나면 이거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역량 차이가. 그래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분들, 투자해서 우시는 분들이 60까지, 은퇴까지 투자를 안 하다가 은퇴쯤 되니까 불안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죠. 근데 투자 경험이 여태까지 없었어요. 20년, 30년 동안. 그런 분들은 거의 필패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20대, 30대부터 돈을 날리기도 하고 벌기도 하면서 내가 돈을 날렸을 때 그대로 접어버리면 이거는 매몰 비용이지만 날렸을 때 계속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은 이건 학습 비용이거든요. 평생 은행 손에 맡기던 사람이 뭔가를 이제 와서 투자를 하라 그러면 진짜 무조건 필패합니다.
음,
그래서 꼭 투자를, 그러니까 저축만큼은 하지 말고 투자를 해라. 어떤 게 됐든. 부동산도 내가 만약에 상가를 한번 운영을 해본다라든지 분명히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대부분 선배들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주도성을 갖는 투자를 많이 했으면 좀 좋겠다.
신입사원으로서 가져가야 할 이미지나 컨셉 자체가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할지, 이 외면적으로 보이는 이미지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이미지와 어떤 컨셉을 가져가는지 요즘 그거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하고 있어서.
대리 때까지는 말 잘 듣는 예쁜 동생? 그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시키면 예, 바로 예, 해보겠습니다라고 할 수 있는.
네. 정 안 되면 와, 여기까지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평소에 얘가 뺀질거리질 않고 예쁘게 계속 말 들었을 때 더 많이 알려주고 제대로 된 길을 보여주고, 예를 들어서 너무 괜찮은 시행사 대표고 우리 회사랑 일을 많이 해.
음,
이 사람을 아는 것 자체가 힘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파트너 중에서. 회사에 돈을 많이 주는 사람이면은 메인 VIP니까. 그럼 이 사람들은 실제로 본인의 인사를 책임지는 본부장급들이랑 다 친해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뭐 골프를 치러 가자라고 한다든지 밥을 먹으러 가자고 한다든지 하는 자리가 생겼을 때 얘가 진짜 예쁜 동생으로 보인다라고 하면 얘를 데려가겠지. 근데 얘가 사원이다, 예를 들어서.
음,
그럼 말하겠지. 근데 얘가 담당이다. 이 사업을 얘가 지금 다 하고 있고 얘가 담당이니까 아, 얘랑 진짜 얘가 잘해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 이 대표님들도 눈여겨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표님이랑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술자리도 생기고 막 그렇게 돼요. 이 대표님들이 나중에 본부장들이나 윗사람들이랑 같이 대화를 하면서 아, 뭐 수현이라는 애 정말 괜찮던데? 아, 걔 어떻게 그런 애를 뽑았어?
음,
와, 인재가 많아. 이런 얘기를 해줬다. 그러면은 본부장님들은 아마 솔직히 이름을 모를 거예요. 사원들의 이름까지 알기는 불가능하니까. 근데 그렇게 들었을 때 뇌리에 박히겠죠.
음,
그러면은 아, 올해 승진자 명단입니다. 쭉 왔을 때 그 이름에 눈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현장보다 본사가 승진이 더 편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자체가 인사권이 있는 사람들이 다 본사에 있잖아. 그럼 그 사람들이랑 엘리베이터에서 인사라도 하고 회사 주변에서 회식을 많이 하니까 회식 자리에서 우연치 않게 뭐 가서 만나기라도 하고 어쩔 수 없이 익숙한 쪽에 클릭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최대한 예쁜 동생 이미지가 가장 좋은 것 같고, 회사에서 예뻐 보이려면 일을 잘해야 되는 게는 약간 필수거든요.
음,
근데 일을 우리가 잘할 수는 없잖아. 그거는 이제 역량의 차이인 거니까. 아, 조금 이건 진짜 꼰대 같은 얘기지만 출퇴근이라든지 좀 더 그런 성실성을 보여준다라든지 다 영업이에요.
음,
내부적으로도 윗사람들하고도 다 영업인 거고, 그렇게 나를 파는 작업들이 계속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쪽 건배사 한번 하면서 네, 끝내는 걸로 한번 건배사.
한 번 더.
아, 한 번 더요?
한 번 더.
네, 알잖아요.
아, 아,
잘하면, 잘하면 한 번 더
잘하면은 한 번 더 시키는 거예요.
<laughs>
해야죠.
그래서 일도 똑같아요.
아.
잘하는 사람한테 일을 하나 더 시킨다.
자, 그러면은 각자 한 번씩 했으니까 이제 한번 선배님을 위해서 부낌 하면은 위하여로 가시죠.
선배님.
네.
부낌을!
위하여.
위하여! 네, 고생하셨습니다.